역사는 책 속에만 남아있지 않습니다. 우리가 살아오며 본 모든 순간, 겪은 상처들, 마주한 시대의 흔적. 그 모두가 기억해야 할 역사입니다. 세상은 나아졌다고 말합니다. 몇 년 전보다 차별은 줄었고 어울려 살아가는 방법도 조금은 배웠습니다. 하지만 없어졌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상처는 흐려질 뿐 잊으면 다시 반복됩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. 남을 밟고 올라가며 자존감을 채우던 시간, 비교로 누군가를 평가하던 순간, 당연하다며 무심하게 던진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었던 경험들. 그 모든 건 결국 어딘가에서 다시 돌아옵니다. 역사는 선과 악이 반복되는 흐름입니다. 무너지고 다시 지어지고 또 부서지고 다시 회복하고, 그 반복 속에서 인간은 조금씩 배워왔습니다. 그리고 그 배움의 시작은 언제나 하나였습니다. 기억하자. 오늘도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살아오며 본 것 중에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무엇일까? 기억은 과거가 아니라 세상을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한 미래의 약속입니다. 부의 첫 한 걸음. 잊지 않는 사람이 세상을 바꾼다.